안녕하십니까, 에이치에스 효성 더클래스 강도빈 팀장입니다. 벤츠마킹입니다. 오늘 GLC 삼백 쿠페 AMG라인 차량 출고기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바로 서울로 출발하게 될 건데요. 고객님께서는 유튜브 보시고 상담 주셨다가 처음에 아방가르드 고려하시다가 제가 최대한 좋은 할인을 만들어 드려서 그러면 AMG라인 괜찮겠다 하셔서 출고하시게 된 케이스입니다. 색상 보이시나요? 카메라에 그냥 보면 잘 안 담길 수 있는데 이 색상 블랙이 아니고 그라파이트 그레이입니다. 그러면 출발 전에 차량 한번 둘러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벤츠마킹 강도빈 차장입니다. 색상 어떠신가요? 어, 그라파이트 그레이는 보시는 것처럼 햇빛을 이렇게 비쳤을 때 굉장히 영롱한 흑연 색상을 나타냅니다. 흰색은 좀 너무 흔하고 블랙보다는 조금 특별한 컬러를 갖고 싶은 고객님들 많이 선택해 주시는 컬러이고요. 제 출고기 보면은 뭐 C클래스, 지엘씨 아방, 뭐 기타 등등에서 그라파이트 그레이가 출고가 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매력 있는 컬러고요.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안전을 위한 서라운드 카메라, 파우더 보닛, 디지털 라이트, AMG 그릴, AMG 범퍼까지 AMG 패키지가 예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바퀴 이오오 사오 알 이십 인치, 뒷바퀴 이팔오 사공 알 이십 인치 적용되어 있습니다. 쿠페형 측후면 모습 너무 예쁘고요. 쿠페의 빵빵한 뒷범퍼 라인 너무 예쁩니다. 네, 사은품도 가득히 준비해드렸고요. 네, AMG 라인의 D컷 핸들과 세로 알루미늄 피니시, wood trim이 존재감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실내는 브라운 시트 선택해 주셨습니다. 열선 통풍, 부메스터 오디오 다 적용되어 있고요. 네, 뒷자리 투톤 브라운 시트 모습입니다. 실내 인테리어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이 열에서 바라본 일 열 모습, AMG 라인의 알루미늄 페달 적용되어 있고요. 그러면 서울로 차량 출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장 이렇게 마이에 가리면 벨트가 안 보여요. 벨트 잘했습니다. 고객님들이 호두과자도 샀고 다시 또 출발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유월 삼일입니다. 네, 어, 벌써 올 한 해가 절반 정도 지나온 것 같습니다. 제 고객님들 올 한 해 계획하신 대로 모든 일 잘 이루어지셨나요? 남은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조금 더 계획하신 바에 더 달성하시고 목표하신 바 잘 이루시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올 한 해 항상 늘 그랬듯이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 여성분께서 타실 차량인데 어, 처음에는 아방가르드로 먼저 문의를 주셨어요. GLC 삼백 쿠페 아방가르드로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하시고 싶다 이렇게 상담을 시작하였는데, 사실 가격만 괜찮다라고 하면은 AMG 라인도 고려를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좋은 이제 또 프로모션 혜택으로 잘 짜드렸더니 월 납입료 이 정도면은 네, AMG 라인으로 하셔도 무리가 없으실 것 같다, 이런 판단하에 AMG 라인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아방가르드와 에이엠지 라인은 가격적인 면에서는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죠. 이 천만 원 가격 차이 안에 외관 에이엠지 body kit, 어, 전면 front 범퍼, rear 범퍼, 그리고 휠, 이십 인치 휠 차이가 나고, 실내 같은 경우는 D컷 핸들, 알루미늄 페달, wood trim 이런 것들이 다르죠. 성능은 사실 같은데 서스펜션과 브레이크 시스템 이런 부분들이 살짝은 차이가 납니다. 서스펜션이 에이엠지 라인이 조금 더 스포츠 서스펜션 들어가 있어서 고속 주행 시 차량의 흔들림이나 이런 부분들이 더 앞섭니다. 하지만 아방가르드라고 무조건 나쁜 건 아니고요. 아방가르드는 시내에서 조금 더 편안한 승차감을 추구하는 그런 하체 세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엠지가 브레이크 시스템이 조금은 더 강력한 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타이어가 더 광폭 타이어가 에이엠지 라인에 들어가기 때문에 스포츠 주행 시 조금 더 노면을 강력하게 그립을 해서 더 편안한 스포츠 드라이빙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근데 사실 스포츠 드라이빙이랑은 전혀 거리가 먼 고객님들이 에이엠지 라인을 선택을 또 하십니다. 이 디자인 body kit만 해도 충분한 그 정도 값어치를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가격적인 면이 천만 원 차이 때문에 약간은 나는 스포츠 body kit을 포기하고 조금 더 시내 주행이 편한 아방가르드를 고객님들이 열 분 중에 한 여덟, 아홉 분은 선택을 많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출고하는 고객님은 정말 노력해서 아방가르드와 에이엠지 라인의 가격 차이를 조금은, 조금은 좁혀서 에이엠지 라인을 선택하시게 되셨습니다. 멋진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늘 차량 색상이 그라파이트 그레이잖아요. 이 스포츠 body kit과 정말 찰떡궁합인 컬러인 것 같습니다. 지엘씨는 항상 재고가 부족한 차량입니다. 작년 말부터 지금 현재까지 꾸준히 인기 있고 꾸준히 대기 계약이 존재하는 차종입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는 제 고객님들, 구독자님들은 꼭 제가 아니더라도 믿을 만한 영업사원이 있다라고 하면 일단 대기 순번 태워 놓으시고 고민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취소 시 예약금은 백 퍼센트 환불이 됩니다. 편안하게 대기 순번 걸어 놓으시고 저 믿고 기다려 주시면 제가 정말 좋은 구매 혜택으로 출고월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고객님 댁까지 한 시간 남았습니다. 네, 출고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출고 축하드립니다.
뵐게요.
예.
멀리까지 고생하셨어요.
아유, 별 말씀을요. 가까운 편이죠, 이쪽은.
너무 예쁘다.
예.
처음 보거든요, 실물로.
아, 그래요? <laughs> 네.
이 색깔이 잘 못, 못 봤어.
지금
항상 흰색만 보고.
이 색이요? 이 색이 출시된 지는 한 이, 삼 년 된 것 같아요. 이, 삼 년 됐고, 원래 벤츠 그라파이트 그레이란 컬러가 신생 컬러고 신형에서 많이 나오는 컬러예요, 지금.
음.
그래서 S에서도 많이 하고 E클래스도 많이 하고 지엘씨에서도 많이 합니다. 예.
그래서 예쁘죠? <laughs> 네.
전화.
예쁘죠? 화면 보시면 여기 티맵이에요. 순정 티맵이고, 그래서 다 업데이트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하이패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 기본이 티맵이에요?
기본이 티맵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것도 똑같은 이십오 년식인데 작년 십이월 생산까지는 티맵이 아니었어요. 올해 일월 생산부터 티맵으로 바뀌어서 굉장히 편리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굳이 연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걸 연결하면은 티맵 작은 화면으로 바뀌고 음질도 떨어지거든요. 블루투스만 연결하는 걸 추천드리고, 그 화면 테마가 지금 잘리잖아요.
네.
근데 맵 볼 때는 그냥 맵이 광활하게 나오는 게 좋잖아요. 그걸 제가 좀 바꿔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쓰는 게 훨씬 더 화면을 크게 시원시원하게 쓸 수 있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터치로 불을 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터치로 켤 수 있고, 차 시동이 안 걸린다 뭐 그런 거 있으면 차가 뭐 이상하게 제어가 안 된다, 이상한 알람 띄고 차를 세우라고 한다, 그럴 때는 이 버튼 삼 초간 누르시면 긴급 호출 전화로 넘어가고 새벽에도 다 받아요. 그래서 이제 차를 견인 서비스를 가장 가까운 서비스 센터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거는 기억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는 카메라 버튼이 여기 있는데, 이거는 이제 출발 전에 앞에 뭐 돌이나 뭐 사물이 있었나 보고 체크하고 출발하는 용도로 이 버튼 눌러서 이용하시면 좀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후진 놓으면 어차피 또 카메라도 켜지거든요.
네.
후진 놓고 보셔도 되고, 요거는 이제 운전 모드거든요. 이제 에코, 스포츠 이런 거를 다이나믹 버튼에서 설정할 수 있는데, 어, 컴포트로 평상시 주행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아래쪽에 이제 반자율 주행 모드, 어, 운전인데, 요거는 지금은 쓰지 마세요.
네. 아, 네.
차 한 한두 달 타시다가 이제 모든 이 차가 나한테 너무 편하다, 익숙하다 하시면 그때 한번 고속도로 타시거나 아니면 외곽도로 타실 때 써보시면 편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네.
네, 차가 운전을 이제 대신하는 건데 핸들도 차선 중앙을 좀 하려고 하고요.
네.
앞차의 간격도 유지하려고 하고, 이제 한마디로 차가 운전을 대신 해주는 기능이에요. 내가 현재 달리고 있는 속도로 반자율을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네, 차량 출고 잘 끝났습니다. 출고 영상을 잘 못 찍겠네요. 예, 고객님들이랑 뭐 대화하느라 촬영 잘 못했는데, 아, 오늘 저희 고객님들 이제 남편분은 S클래스 타시고 이제 사모님 차량을 이제 벤츠 지엘씨 쿠페 에이엠지 라인으로 변경하셨는데, 좀 있으면 이제 또 이 세가 나오셔서 에스유브이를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너무 축하드리고 축복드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맛있는 또 오트 라떼라고 하네요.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또 커피도 가는 길에 마시라고 또 주셨는데 너무 감사히 기분 좋은 마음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벤츠마킹 에이치에스 효성 더클래스 강도빈 팀장이었습니다.